주님과 함께하는교회에서 보내드리는 이른아침햇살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비춰보며 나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일 장과 십이 장에 나와 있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왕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서 몇 가지 관점에서 얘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역대하 십일 장의 구조는 왕국이 분열된 직후의 상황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거기서 두 개 지파, 열두 지파 중에서 유다와 베냐민 지파로부터 십팔만 명의 군사를 모읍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군사들을 모아가지고 나가서 싸우려고 합니다. 근데 그 무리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자, 이렇게 됩니다. 그 이후로 르호보암은 유다와 베냐민 땅의 여러 성읍들을 요새화합니다. 그리고 그 요새화한 그 성읍의 이름들을 쭉 나열합니다. 그리고 그 성들에게 병력과 또 양식과 방패, 창 등 방어력을 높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어, 멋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십삼 절부터 십칠 절에서 나오는 얘기인데요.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소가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자, 이렇게 됩니다. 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이 우상 숭배를 합니다. 산당을 세우고 스스로가 넘소 송아지 제사를 하는데 마치 그 아론이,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든 것처럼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제 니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라고 하면서 어, 기존의 제사장들 다 해임시키고 별도로 자기가 원하는 제사장들을 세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어, 마음을 굳게 해서 이제 남유다로 예루살렘에 있는 땅으로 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르호보암이 이 덕에 어, 한 삼 년을 어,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했다라고 합니다. 어, 이들이 삼 년 동안 유다를 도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르호보암이 나라를 강건히 하는데 도움이 됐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참 또 아버지 솔로몬에게 배운 것이 이런 것 같습니다. 르호보암은 많은 아내와 자녀를 두었다고 합니다. 아내가 열여덟 명이고 첩이 육십 명이고 거기서 난 아들이 이십팔 명이요 딸이 육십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 중에서 아비야를 후계자로 삼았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십일 장에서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은 르호보암의 타락과 징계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십이 장 일 절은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희한하죠? 지금 삼 년 동안 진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유다에 모여서 르호보암을 도왔습니다. 근데 르호보암은 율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솔로몬 지금 안 좋은 표 지 애비를 닮았나요? 솔로몬도 처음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제사 행위만 했지. 똑같이 본받았는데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도, 즉 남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게 합니다. 강력한 병력 끌고 왔습니다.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하니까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대 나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겨노라. 이렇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자기들이 잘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셔도 우리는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의 징계를 받겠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을 또 돌이킵니다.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완전히 망하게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섬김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공격을 받게 하였습니다. 그 시삭왕이 이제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 빼앗아 갖고, 그래서 르호보암은 놋으로 방패를 만들었고, 하나님이 완전한 파멸을 주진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칠 년간 통치를 하게 됩니다. 르호보암에 대한 평가는 솔로몬에 대한 평가를 우리가 못 봤다 했죠. 근데 그는 십사 절에, 십 장 십사 절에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굳게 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섬기긴 섬겼지만 제대로 된 섬김이 아니란 얘기를 하죠. 어, 왜 그랬을까요? 십삼 절에 보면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솔로몬의 아내 나아마, 이 여인은 암몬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역대 십이 장 십삼 절의 내용을 가지고 르호보암 왕이 아버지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을 떠난 왕이 되었는지, 엄마가 암몬 여인이란 이 관점에서 한번 또 문학적 상상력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암몬 족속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후손이죠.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대적한 민족으로 자주 암몬 족속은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암몬과 모압 여인과의 결혼을 금지시켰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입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이방 민족의 아내 중에 한 명이죠, 분명히. 그러니까 그 아내들이 솔로몬으로 하여금 다른 신을 섬기게, 여호와를 섬기지 못하도록 다 유혹을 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사 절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을 받아들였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지금 르호보암도 어, 암몬 여인인 어머니로부터 신앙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어쩌면 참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은 자기가 유다의 왕이기 때문에 형식적인 제사 행위에 치우칠 확률이 높습니다. 아버지 솔로몬이 그러는 걸 봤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 신앙보다 이방적 가치와 문화 속에서 더 자랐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통치 초반에는 하나님을 따랐으나 결국 나라가 강성해지니까 교만해져서 그래 내가 뭐 겉으로만 해도 잘 됐네, 역시 내 노력으로 됐지 하나님께서 도와줘서 된 건 아니야 라는 식의 마음의 생각이 있었을 확률이 있습니다. 아버지 솔로몬과는 분명히 차이는 있었습니다. 뭐 이방신을 직접 섬기고 제단을 세운 아버지이지만 르호보암은 우상을 세웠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구하지 않는 방관자적 신앙 태도를 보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이 굳지 않았다니까 에이 뭐 대강 이렇게 뭐 제사 지내고 뭐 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과의 관계 중심적 신앙을 했으면 솔로몬은 제도적 신앙을 했고 또 르호보암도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한 결과로 지금 이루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또 르호보암은 애굽왕 시삭이 침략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에 대해서 진노의 표현으로 이렇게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왜 안 했을까요? 아니 우리가 듣기로는 솔로몬의 아내 중에 바로왕의 딸이 있었는데 바로의 공주가 있었는데 왜 애굽이 남유다를 쳐들어오죠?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나라가 강성해지니까 르호보암이 교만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애굽 왕 시삭을 들어서 남유다를 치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보물과 왕궁의 금방패 등 모두 약탈해 갔습니다. 근데 이럴 때 왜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진노를 깨닫지 못했을까요? 왜 이렇게 신앙적으로 무감각했을까요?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이 굳지 못했다 그랬는데 이게 바로 신앙적 무감각이라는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왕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은 왕입니다. 도리어 이런 정치적 위기 때 현실적 타협이나 정치적 관계를 다시 하려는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시네, 내가 어떻게 해야지, 뭘 깨달아야 되는 것이, 라는 아, 이게 하나님 뜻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시삭은 솔로몬의 장인어른과 다른 왕조입니다. 그러니까 바뀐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 왜 애굽이 왜 유다를 쳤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전혀 다른 계열의 왕이 시삭입니다. 그래서 어, 징계를 해도 징계로 볼 수 없는, 징계로 느끼지 못하는 그런 르호보암 왕, 어찌 보면 양심이 화인받은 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음, 어떤 생각을 해보냐면 왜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 이 왕의 계보에서 왜 아들과 손자는 아버지, 할아버지 신앙을 본받지 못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시작과 동시에 망해버리는 이 신앙. 그래서 신앙은 물려줄 수 있지만 믿음은 개인적인 것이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신앙은 자기 신앙을 모범적으로 보여줄 수 있지만 신앙을 자기처럼 똑같이 갈 수 있게끔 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다윗은 가정적으로 매우 복잡했습니다. 많은 아내를 두고 많은 첩을 두었습니다. 솔로몬은 뭐 어마어마하죠. 결국 자녀에 대한 시기와 살인과 반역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나라는 잘 다스렸어도 가정을 다스리는 데는 실패한 왕이었습니다. 결국 신앙의 유산은 끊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가정 내에 영적 질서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자기 자신의 하나님과의 인격적 교제에 대해서 다윗은 가정교육으로 전달하지를 못했습니다. 어쩌면 정치적으로 바빴기 때문이겠죠. 왕의 역할로서. 그래서 엄마들이 잘 해주길 바랬지만 또 엄마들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과 아버지의 관계를, 할아버지의 관계를 들었지만 본인들에게 직접 삶의 체험으로 느껴진 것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아, 신앙, 이것은 자식의 신앙, 자식의 것이 내가 강요한다고 될 것도 아니고 내가 또 바르게 산다고 해도 그걸 믿고 따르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어, 왜 신앙이 전수되지 않고 나쁜 것은 세대 전수되고 좋은 건 전수되지 않을까? 사람의 눈으로, 눈으로 봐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습니다. 무엇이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부분을 고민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른아침햇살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